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 벌어질 십일 회차 농구 승오패 자료 분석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케이비엘 농구는 한 게임도 안 들어와 있습니다. 엔비에이 경기 총 열네 게임을 승 오 패로 마치는 결과물을 가지고 일 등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어, 지난 십 회차가 일 등이 안 나와서 오천구백사십만 원이 이번 회차로 넘어 있다는 점도 상기하셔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결과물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번 회차도 이월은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홈팀은 빨간색, 원정팀은 파란색으로 표시해 드렸습니다. 자, 일 번 경기를 보시면은 인디애나 대 휴스턴 로켓츠입니다. 자, 홈팀 인디애나는 전체 성적이 이십팔 승 이십삼 패고 전체 평균 득점은 백이십사 점 일 점, 전체 평균 실점은 백이십이 점 삼 점입니다. 자, 원정팀 휴스턴 로켓츠는 전체 성적이 이십삼 승 이십육 패고 전체 평균 득점은 백십일 점 구 점, 전체 평균 실점은 백십이 점 삼 점입니다. 아, 그렇듯이 홈팀 전체 성적과 아, 원정팀 전체 성적 또한 평균 득실을 모아봤습니다. 자, 두 번째 화면 넘겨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화면은 홈팀은 홈 성적만을, 원정팀은 원정 성적만을 세분화해 놓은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일 번 경기를 보시면은 홈팀 인디애나는 홈 성적만을 보시면은 십육 승 십 패, 홈 경기만을 놓고 봤을 때 평균 득점은 백이십육 점 육 점, 평균 실점은 백이십 점 팔 점입니다. 자, 원정팀 휴스턴 로켓츠는 원정 경기만을 놓고 보시면은 오 승 십칠 패, 원정 경기만을 놓고 봤을 때 평균 득점은 백팔 점 오 점, 평균 실점은 백십육 점 이 점입니다. 아, 그렇듯이 아, 홈팀 전체 성적과 홈팀 홈경기 성적과 원정팀 원정 경기만을 모아놓은 성적을 이렇게 따로 세분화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본 자료는 이월 오일 십오 시까지의 자료임을 이렇게 써놨으니까 그 점도 상기하셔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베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화면 보여드릴게요. 자, 본 화면은 저희는 프로토를 맞히는 게 아니라 승무패, 승패를 맞히는 게 아니라 승오패를 맞히는 게임을 하다 보니까 승오패로 세분화해 놨습니다.
다시 한번 일 번 경기 보시겠습니다. 인디애나 대 휴스턴. 자, 홈팀 인디애나는 전체 경기를 승 오 패로 나눠보니까 이십이 승 십삼 오에 십육 패가 되겠고, 자, 홈 경기만을 놓고 보시면은 십이 승 팔 오에 육 패가 되겠습니다. 자, 원정팀 휴스턴 로켓츠는 전체 경기를 승 오 패로 나눠보니까 십칠 승 십삼 오에 십구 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정 경기만을 놓고 봤을 때 삼 승 팔 오에 십일 패가 되겠습니다. 그렇듯이 인디애나의 전체 경기 승 오 패, 또한 홈 경기만을 모아놓은 승 오 패, 또 원정팀 전체 경기 승 오 패와 원정 경기만을 놓고 모아놓은 승 오 패, 이렇게 세분화해 놓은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쪽 라인은 두 팀의 시즌 맞대결 전적을 끌어왔습니다. 두 팀 맞대결 전적이 이렇게 파란색은 올 시즌 전적임을 이렇게 시즌이라고 적어놨고요. 나머지 요 하얀색 쉽게 해서 지금 보시면은 시카고 불스 미네소타와 또 피닉스 밀워키 경기는 아직 경기가 없었다는 점, 요거는 작년 시즌 경기 결과물을 끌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앞라인은 두 팀의 맞대결, 통합 맞대결 전적이고, 요거는 지금 현재 홈인 팀이 홈 경기에서 나타난 경기 결과물을 이렇게 끌어왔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어, 그러면은 캡처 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요거 캡처 한번 해 보시고요. 아니, 이게 아니라 이거 먼저 캡처 하셔야죠. 잠깐만요. 자, 첫 번째 자료 캡처 한번 해보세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이건 세 번째고요. 어, 캡처 하셨죠? 그리고 어, 카톡 늘보형 관심도가 자꾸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의도 많이 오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 요걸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 프로토 경기가 주 종목이고요. 프로토 경기가 주 종목인데 뭐 승무패, 승오패, 승일패도 제가 찍은 건 다 공개해 드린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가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저를 검증을 하시고 충분히 검증하고 함께 할 수 있다 이렇게 믿음이 가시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어설프게 보시고 들어오시지 마시고 어, 어, 그렇다는 것이죠. 저에 대한 검증을 꾸준히 마치신 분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멤버십을 운영 안 하냐는 문의가 많았던 점, 그런 문의를 하셨던 분, 특히 그런 분 하고요. 또 채팅방 금액 가격은 월 삼만 원으로 했으나 제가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드린 것은 저는 아, 원래 꾸준히 제가 찍은 걸 그냥 공개 오픈했습니다. 이 금액을 따지기 전에 그렇게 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월 삼만 원 받기보다는 월 삼십만 원, 삼백만 원을 받고자 하는 사람이에요. 그거는 제가 꼭 자신이 있다기보다 어찌됐든 그런 노력은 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할 겁니다. 어차피 단체 방이기 때문에 험한 글이나 다른 사설로 통하는 링크 금지 이런 쪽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법을 준수하는 사람이니까 사설 같은 거는 원치 않아요. 또 다양한 그림 같은 것도 올리지 않는 걸 방법으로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아, 카톡으로 문의 와서 다양한 점을 물어보시는데 그 문의를 일일이 제가 다 답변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읽어보시고 저를 충분히 검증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그것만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들어오시기를 저는 바랍니다. 아, 아, 제가 그렇다고 해서 큰 능력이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저를 충분히 검증하신 분들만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십육 회차 지난 토요일 찍은 거 이렇게 한 폴락씩 숙장이 날아갔어요. 물론 맞은 것도 있지만 지금 보시면은 그라나다, 그라나다 나, 라스팔마스죠. 그라나다 라스팔마스 이게 무승부가 나왔는데 그라나다가 전반 이십 분에 퇴장을 당해서 쉽게 갈 줄 알았는데 무승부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두 장이 날라갔고요. 요거는 피오렌티나가 구십 분 동안 이 대 일로 앞서 있었기 때문에 햇무가 맞습니다. 햇무가 맞는데 구십일 분과 구십사 분에 한 골씩 먹어서 삼 대 이로 졌습니다. 그렇듯이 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소액으로 보여드리는 것이에요. 소액으로 어느 정도 종잣돈이 마련이 되면은 여러분들은 즐거운 길을 갈 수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생돈으로 해서는 이게 이길 수가 없어요. 마약과도 같은 거라 쉽지가 않습니다. 게임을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아, 요것도 공유를 했어요. 물론 한 장을 공유했고 저는 열 장을 찍었습니다만 어찌됐든 이런 것도 어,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배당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이길 수 있는 거를 찾느냐 못 찾느냐 그런 게 중요한 것이죠. 아, 지난 주말에도 도르트문트도 어, 쉽게 해서 부러졌고 슈투트 아니죠 뉴캐슬도 사 대 삼 무승부가 나왔듯이 아무리 똥배당이라도 부러진다는 것이죠. 그런 배당을 잘 피해서 찍으시는 게, 어, 늘 어려운 부분입니다. 어, 제가 항상 방송에서도 말씀드리듯이 어, 어, 다양한 뷔페 음식이 있어도 어느 걸 먹어야 될지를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아주 잘하는 사람 아닙니다. 다양한 분들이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저를 응원해 주시고 그동안 쭉 검증을 하셨던 분들만 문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맞은 것만 계속 올려드리기보다는 저도 이렇게 틀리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꼭 문의하실 내용이 있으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선택을 언제나 존중합니다. 자, 방송 이렇게 마칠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 시청자 여러분들 소중한 하루 되시고요. 요거는 이월 칠일이니까 이월 육일까지 여러분들이 찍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천구백사십만 원이 넘어와 있다는 점, 이번 회차가 또 억대가 넘어가겠죠. 관심도가 점점 증폭이 된다는 것을 인지하셔서 소중하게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늘상 말씀드리지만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